이 향을 맡으면 정말 릴렉스 되고 12시간 지나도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? 안녕하세요, 조현입니다. 저는 차에서 배가 고파가지고 케이크 먹고 주스 먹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차에서 냄새가 난단 말이지, 음식물 쓰레기. 이럴 때 제가 쓰는 향수가 있어요. 쉬폰향수 소피아. 이럴 때 차에다가 칙칙칙. 아, 좋아. 되게 뭔가 깔끔한 향이야. 좋아. 우리 샵 선생님한테 추천을 받았는데 선생님이 가까이 있으니까 그 냄새를 맡게 되잖아. 내가 처음에 맡았던 그 향이 12시간 지나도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? 그래서 아, 이게 무슨 향이에요? 했더니 쉬폰 향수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제 바로 인터넷 찾아봐가지고 여러 가지 종류를 샀지. 다음으로 추천할 거는 이 향이야, 이 향. 비너스 향. 이건 뭔가 내가 되게 우아해지고 싶을 때, 우아한 향인데 매력적이게 어필하고 싶을 때 얘도 좋아. 좋아. 이건 되게 아름다워, 향이. 오늘 하루 되게 아름답게 시작할 것 같아.